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유상인 하혜경씨가 공저한 무병장수의 비결 십이 지지 중의 일곱 번째인 오시, 즉 심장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시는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입니다. 오시는 음양이 교체하는 시간이지요. 오시는 심장이 주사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음과 양이 서로 교체하는 시간이기도 하지요. 자시부터 밤, 즉 밤 열한 시부터 시작하여 발생한 양기가 이제 오시를 맞아 결말을 보게 되었지요. 이제부터 양기는 점점 사라지고 음기가 발동하기 시작하지요. 이렇게 음과 양은 서로 꼬리에 꼬리를 물고 끊임없이 돌고 도는 것이 자연의 법칙이지요. 이 시각 오침을 해야 한다. 이 시각 우리는 반드시 밥을 먹고 낮잠을 자야지요. 태극의 음양 기화의 균율에 의하면 이 시각 양기가 마지막이라서 최고봉에 도달하고 음기가 갓 시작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교체가 시급하고 강렬합니다. 때문에 우리는 이 시간에 반드시 낮잠을 자야 합니다. 오침은 많은 학자들의 관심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독일 자클란트 대학의 연구 결과를 보면 오침은 기억력을 오 배로 증가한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하버드 대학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오침은 전날 밤의 숙면처럼 사고력을 상승시킨다는 결과도 공포하였습니다. 그리고 오침은 혈압을 안정시키고 심장병의 발작을 감소시키고 스트레스를 해소시킨다는 결론도 있습니다.
예로부터 지금까지 필리핀, 베트남, 스페인 등 나라에서는 모두 낮잠을 자는 것을 공식화되어 있지요. 더욱이 관공서에서도 문을 닫아 걸고 오침을 하는 것이 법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옛날 왕궁에서도 전문적인 오침방을 만들어 놓고 낮잠을 잤습니다. 황제 내경에서 음주내 양주외라고 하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음주내는 잠을 자게 하는 것이고 양주외라는 것은 잠을 깨우는 것입니다. 이렇게 음양의 조화로 우리는 수시로 잠을 자고 또한 수시로 잠에서 깨고 합니다. 낮잠은 양기가 제일 강할 때라 잠을 많이 자려고 하여도 잘 수가 없게 되지요. 무엇 때문일까요? 그것은 양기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양기는 잠을 깨우는 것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예. 때문에 오침은 십 분에서 삼십 분쯤이면 족합니다. 오침은 십 분에서 삼십 분쯤이면 족한데 절대로 한 시간을 초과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지만 낮잠을 두세 시간 자는 사람은 상태가 비교적 엄중하다고 보아야 하지요. 이런 사람들은 무엇이 부족했을까요? 이런 사람들은 음양의 균율이 파괴되어 양이 허하고 음이 성하기 때문입니다. 음양은 반드시 균형을 이루어야 하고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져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오침은 반드시 자야 합니다. 낮잠을 잘 때는 반드시 누워서 자는 자세가 좋습니다. 전번에 축시에서 우리는 침불시라고 하지 않았는가요? 하지만 오침은 잠을 자기보다 일정의 휴식을 취하는 과정이라고 보면 됩니다. 위에서 말한 반드시 누워서 자는 자세는 목, 경추와 허리, 척추에 피로를 풀어주지요. 우리의 골격은 집의 기둥과 같습니다. 반나절 동안이나 우리의 몸뚱아리를 부축해 준 것이 곧바로 척추 골격이 아니겠습니까? 오시에 비록 짧은 시간 내의 휴식이라도 피곤을 풀어주기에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오침의 유래.
오시에 반드시 누워서 잠깐 눈을 붙이고 나면 오후의 사업에 효율이 더욱 높아지고 정신도 상쾌하게 맑아지고 몸도 한결 가벼워집니다. 때문에 자고로 많은 문인들과 성인들은 모두 낮잠을 자는 것이 습관화되었습니다. 실례로 보면 유비와 관우가 제갈량을 모시러 초가삼간을 세 번이나 찾아갔지만 매번 갈 때마다 제갈량은 낮잠을 자고 있었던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몸을 보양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때문에 여러분들도 반드시 낮잠을 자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오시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다음은 미시, 즉 소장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서 다음 다시 뵙기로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